안녕하세요. 오늘 작두콩 사 차 지금 수확인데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팔월 말에 어마어마한 양이 열려있지요. 이 지금은 한참 한 이 주 연속 지금 장마, 가을 장마인데요. 그 와중에도 이렇게 예쁘게 열리고 커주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이제 서리 내리기 전까지, 그러니까 시월 말이겠죠. 빠른, 느리면 이제 십일월 초까지 이렇게 수확을 하는데요. 정말 건강하죠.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 작두콩은 처음에는 이 아래쪽에서 수확할 때는 조금 허리도 아프고 그러는데요. 이 팔월 말부터는 이렇게 서서 땁니다. 행복하고요. 이렇게 그늘이 지니까 시원하고요. 해가 져도 아주 쾌적한 환경에서 작두콩을 수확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이렇게 산새 소리, 벌레 소리 들으면서 수확을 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작물 재배할 때 보면 미니 밤호박이나 이렇게 작두콩처럼 서서 이렇게 수확하는 걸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쪼그리고 앉아서 뭘 한다는 건 너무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귀농에서 제가 작두콩, 그 다음에 미니 밤호박, 수세미 다 이렇게 서서 따는 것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장시간 이렇게 서서 하는 거는 괜찮은데, 어우, 쪼그리고 앉아서 뭘 수확한다는 건 정말 힘들더라고요. 작두콩 수확하면 이렇게 꼬다리 부분은 잘라줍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를 마실 때 뾰족하거나 이렇게 좀 잔 부스러기가 되는 것 같아서 깔끔하게 자르다 보니까 작두콩 저희 차 구매해서 드시는 고객님들은 말씀하세요. 정말 그 부유물이 없이 깔끔하다고.
어마어마하죠? <laughs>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날카로운 부분, 이렇게 차에 들어가면 별로 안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주고요. 또 이쪽 단면도 깔끔하게 잘라줍니다. 그래서 이걸 송송송송송송송 썰어서 맛있는 작두콩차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비슷한데 약간 아직 성숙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런 건 놔두고 다음 오 일차 때 수확을 하는 거예요. 어마어마한 양을 수확을 합니다. <laughs> 콩이 생기기 직전에 이렇게 가장 약성이 좋은 시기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몇 년 재배하다 보면, 아, 처음 와서 이렇게 따시는 분들은, 아, 어느 걸 따야 될지, 어느 두께를 따야 될지 모른다고 하시거든요. 근데 몇 년 저희처럼 하다 보면은 착 보고, 착 보면 압니다. <laughs> 그리고 유기농으로 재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끝쪽에 이런 벌레 먹은, 처음에 꽃이 필 때 벌레 먹은, 아무리 저희가 방제를 해도 이렇게 벌레 먹은 게 있어요. 이런 거 과감하게 벌레 먹은 부분 잘라줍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좋은 부분만 넣어서 이렇게 차를 덮으니까요. 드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겉에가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지만 이렇게 속이 썩은 게 많은데 무분별하게 넣어버리면 안 되겠죠. 깔끔하게 주인장의 손에서 이렇게 잘라져 나가고 정말 좋은 걸로만 넣어드리니까 안심하셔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작두콩 양이 워낙 많이 <laughs> 열리다 보니까 의외로 전지를 못하고 제자리에 머물렀답니다. 지난번 삼 차 때 작두콩 제가 나무 하나에서 삼십 개를 한번 딴 적이 있어요. 농부의 사랑과 정성이 이렇게 깃들면 이렇게 예쁘고 건강한 작두콩이 자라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나무에서 이렇게 일 차 수확하고 이 차 수확하고 삼 차 수확하고 오늘 사 차잖아요. 어마어마한 양이 나오는 거죠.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위쪽으로 계속 꽃이 피고 열리고 수확하고, 한 나무에서 그럼 어느 정도 딸까요? 보통 그래서 저희가 한 평, 작두콩 하나 심는데요. 한 평에 보통 평당가 만 오천 원을 잡습니다. 작물 한 평에 만 오천 원이면 어마어마한 양 아닙니까?
여기 바나나 있습니다. 바나나. <laughs> 바나나. <laughs> 이게 바나나라고, 바나나죠. 어떻게 보면. 꽃이 처음에 필 때 아가씨처럼 피어서 일찍 수확하는 거는 한, 얘가 이제 수확하고 나면 어쩔 땐 이쪽에서 끝에서 더 자라가지고 꽃이 또 핍니다. 그럼 꽃, 그걸 또 수확을 해요. 엄청난 양이죠. 어제까지도 계속 비가 왔는데 오늘 잠깐 비가 멈춘 데서 이렇게 소강 상태를 보이니까 제가 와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어요.